여러분은 한강 잉어가 되길 원하십니까? 태평양 고래 되길 원하십니까? 고래가 되어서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나 글로벌 기업에 취업하길 원하시죠? 그러면 어떤 대학에 가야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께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정말 어제도 밤 여덟 시까지 하루 종일 열 건 이상을 상담을 하고 있어요. 체력의 한계를 느낄 정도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 이 학생들 가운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국에서 취업하려면 상위권 대학 가야죠. 아이비리그 대학 가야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절반만 맞습니다. 물론 우수한 애들이 취업할 가능성이 높죠. 예, 그건 절반의 이제 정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미국에서 졸업 후 취업하려면 뭐가 중요합니까? 네, 전공이 중요합니다. 왜 전공이 중요하냐? 미국이 요구하는, 지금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전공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인류학이라든지 고고학이라든지 그런 사진학이라든지 종교학, 이런 전공을 학생들이 과연 취업이 될까요? 안 되죠. 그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예, 전공 얘기는 나중에 또 하죠. 전에 드렸지만 대학 가운데 우리가 아이비리그 대학을 못 간다면 이런 대학에 가면 취업이 잘 된다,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물론 아이비리그 대학을 간다고 해서 취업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아이비리그 대학 가도 정치학, 아까 말씀드렸죠? 예, 일, 뭐 고고학, 뭐 이런 걸 하면 취업이 안 되죠. Designated STEM Major라고 하는 오피티, 제가 말씀드렸죠? 사백십오 개 정도 되는데 그 전공을 해서 높은 대학에 가면 취업이 잘 되는데 그 높은 대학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입니까? 아이비리그 대학이 연간 뽑는 인원이 이만 천 명입니다. 유학생 몇 명인데 아이비리그를 뚫을 수 있습니까? 예, 거기 말고도 가면은, 가면은 취업이 잘 되는 대학이 있어요. 그게 어떤 프로그램 때문에 그러냐? 인턴 프로그램, 특히 코업 프로그램 때문에 그럽니다. 인턴 프로그램을 잘 개설되어 있거나 특히 코업 프로그램이 잘 된 대학들에 가면 취업이 아주 용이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재학 중에 여름이나 한 학기 여름 방학이나 이런 때 인턴으로 가서 이제 그 기업에 대한 문화를 익히고 기업에서 일하는 거, 또는 한 학기 몇 달 동안 그 기업에 가서, 예를 들어서 애플에 가서 co-op을 했어요. 애플에서 훈련받은 아를 뽑겠어요? 안 뽑겠어요? 뽑습니다. 그래서 co-op 프로그램이 잘 된 학교를 찾으면 예, 취업이 아주 잘 됩니다. 대한민국은 좀 이상해요. 기업들이 학생들을 뽑아다가 어떻게 하죠? 기업이 따로 훈련시켜요. 제가 옛날에, 지금 이제 은퇴하셨지만 삼성전자 윤종용 부회장이라고 계셨어요. 옛날에 뵈니까 뭐라고 그러는 거 아니, 대학교한테 애프터 서비스 비용 내라 그래야 되겠대요. 서울대, 연대, 고대, 성대, 한양대 소용없어요. 학생을 데려다가 다 기업에서 어떻게 해요? 다 새로 훈련시켜야 된대요. 육 개월, 일 년. 그래야 시험 볼 수 있대요. 근데 미국은 어떻습니까? 공채 없고요. 인턴 따로 없습니다. 인턴 사원 없습니다. 졸업하고 취업시키면 바로 일시킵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co-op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co-op은 학생이 현장에서 직면한 일상적 과제와 해결책을 경험할 수 있도록 실제 엔지니어링 업무를 체험하는 겁니다. Co-op은 학기마다 공부와 현장 근무를 번갈아 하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co-op이란 명칭의 협동교육은 강의실 기반 교육과 실무 경험의 결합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잘 된 학교, 보통 co-op은 한 학기 이상 되죠. 그래서 이 co-op 프로그램이 개설된 학교의 사 년 졸업률이 아주 낮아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어떤 학교의 졸업률을 보면 뚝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조지아텍 같은 경우에 사 년 졸업률이 매우 떨어져요. 그러면 조지아 애들이 공부, 조지아텍 애들이, 지아이티 애들이 공부를 못해서 떨어졌을까요? 아니에요. 사 년이면 팔 학기죠. 구 학기, 십 학기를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왜? Co-op 프로그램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가을 학기를 듣고 나서 봄 학기, 이 학기 그 전 과정을 co-op으로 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이런 순환이 일 년 이상 지속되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이런 학생들은 그 회사에서 곧바로 취업시키려고 그래요. 왜? 그 학생이 이미 입증됐으니까. 그렇다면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전 싫어하죠. 그런데 자료가 있더라고요. 인턴 co-op 프로그램, 특히 cooperation 프로그램이 잘 된 학교, 대학 관계자들에게 설문을 해서 랭킹을 냈더니 아, 재밌어요. 미국에서 co-op 프로그램이 제일 잘 된 대학은 어딜까요? 네, 노스 이스턴 대학입니다. 사립이죠. 유에스 News and World 랭킹 이천이십삼 년도 사십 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연구중심 대학, 사립대학입니다. 학비 비싸죠. 네, 이 위는 드렉셀 대학입니다. 드렉셀 대학은 유에스 News and World 랭킹 백삼십삼 위에 좀 낮죠. 우리가 알고 있는 유아이씨씨, 위스콘신 매디슨, 뭐 유, 퍼듀 이런 학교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데 연구중심 사립대학으로 코어 프로그램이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랭킹은 낮지만 이 대학 출신자들, 특히 유학생들의 경우에 취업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엔지니어링 랭킹은 꽤 높습니다. 그러니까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랭킹, 아까 제가 코어 프로그램이 잘 된 학교는 지금 인용을 하고 있지만 일반적인 랭킹 믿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제발 믿지 마세요. 여담입니다만 하버드대학교 로스쿨, 하버드대학교 포함 로스쿨 그룹하고, 아, 하버드대학교 의과대학 그룹이군요. 하버드 의과대학을 포함 예일대학교 로스쿨 이런 학교들이 금년부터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빼라. 그래서 못 들어가요. 자, 예일대학교와 하버드대학교 그리고 컬럼비아 대학이 왜, 왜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에서 빠져나왔을까요? 못 믿겠다는 얘기죠. 장사하는 유에스 News는 못 믿겠다는 얘기인데 오늘 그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요. 오늘은 아까 코어 프로그램 얘기하는 겁니다. 이 위가 노스이스턴, 이 위가 드렉셀, 삼 위가 주립대학이에요. University of Cincinnati. 뭐 설명 안 드려도 되고요. 이, 이 대학 역시 백사십삼 위권인데 co-op이 잘 돼 있어서 백사십삼 위권 취업 잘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음, 일론이, 엘론이네요. 이엘오엔 University인데 그 Elon University는요, 어, liberal arts college예요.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위치해 있고요. 전국 순위에서 보면은 많이 밀려요. 그런데 어, 이 학교가 정말 탁월하게 예, 그 코어 프로그램이 돼 있고요. 리서치 프로그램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엘론 그러면 듣보잡 대학인데 굉장히 취업이 잘 되는 대학이고요. 이 대학은 천팔백팔십구 년에 설립이 된 liberal arts college인데 여러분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랭킹이 지아이티죠. Georgia Institute of Technology, 조지아 텍입니다. 뭐 이미 조지아 텍은 코어 프로그램이 잘 된 걸 모두 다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육 위가 베레아. 아, 이 학교는 기독교 학교고 뭐라는 거죠? 노동하는 학교고 학비가 무료입니다. 기독교 정신에 투철한 노동을 바탕으로 학비 무료 대학입니다. 그러나 무료라고 해서 싸구려 대학이 엉터리 대학이 아닙니다. 취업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네, 엠아이티입니다. 엠아이티가 밀려요. 엘론이나 신시내티한테 코어 프로그램. 그 다음에 여덟 번째가 예, 톱 아이비에 속하는 아이비 이 리그급 학교에 속하는 듀크래요. 그 다음에 그 이제 아홉 번째가 에디코트 칼리지라고 역시 엘에이시죠. 그리고 동률이 어딘지 아세요? 스탠포드예요. 자, 여러분 아시는 대학은 스탠포드, 듀크, 엠아이티, 조지아텍, 노스이스턴 정도는 아시죠? 그 밖에 학교가 드렉셀, U of 신시내티, 엘론, 그 다음에 베리아, 예, 에디코트 이런 학교들도 최상위권 대학들과 맞서서 예, 코어 프로그램이 아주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취업이 아주 잘 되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까 스탠포드, 듀크, 엠아이티, 지아이티, 노스이스턴에 갈 수 있으면 가시고요. 그게 안 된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학교에 갈 수 있는 성적이 되는 학생은 그 학교 가서 미국에 졸업 후에 취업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정보죠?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